안녕하십니까. 강척 수술없이 백년가는 강한 허리 만들기 저자 임재진 원장입니다. 어, 계속해서 혼자서는 못 산다는 주제로 제목으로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몸의 척추를 구성하는 것은 뼈 그리고 근육입니다. 좀 더 나누자면 뼈와 연골, 어, 그리고 근육과 인대, 어, 보다 단단한 조직과 연부 조직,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엑스레이라든지 그것만 찍어서 보면 뼈에 이상이 있냐 없냐 그런 것들을 보기 쉬운데, 사실은 그 근육이나 인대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 어, 이런 것을 알고 그 조직들이 다 서로 도와가면서 어, 그래서 수술이라든지 어떤 그런 치료법들이 인체를 근육을 손상시키고 들어가서 또 뼈를 잘라내기도 하고 그런, 어, 몸에 서로 간의 협조 부조화를 일으키는 것이 크기 때문에 우리 쉽게 이야기하면 혈액순환이 안 되게 하고, 어, 결국은 약화시키고, 예. 어, 질병의 재발은, 어, 아주 쉬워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체질을 이야기할 때도 사상체질, 예, 소음인, 소양인, 태음인, 태음인, 태음, 태양인, 태음인 네 체질로 구분되는데, 어, 우리 뼈와 연골, 근육과 인대, 어, 요거하고도 좀, 어, 함께 결합시켜서 생각해 본다면, 예, 뼈만 좋아서 살 수도 없고, 예, 또 근육만 있어도 안 되고, 뼈와 연골, 근육과 인대, 어, 소음인, 소양인, 태음인, 태양인, 이 사회를 구성하고 있는 각 체질들, 몸의 그런 근골격계, 어, 그 각 구성 요소들이 서로 도와가면서, 어, 또 약점을 보완해가면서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어, 디스크가 튀어나왔니 신경이 눌렸니 하는 그 뼈와 연골에 대한 신경에 대한 그런 문제와 함께, 어, 이 근육과 인대, 예, 이 부분도 잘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강척 수술없이 백년가는 강한 허리 만들기. 감사합니다.